이전 두 파트에서는 통돌이 세탁기와 드럼 세탁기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건조기 동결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동결 예방의 핵심은 남아있는 물을 제거한다 입니다. 급배잔, 급수, 배수, 잔수 이렇게 세 곳을 보시면 됩니다. 우선 급수 호스, 물이 급수가 되는 곳을 살펴보아야 하는데요. 물을 필요로 하지 않는 모델은 이 단계는 넘어가도 되지만 스팀 건조기 같이 물을 이용하는 모델인 경우 급수 호스나 스팀 물통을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먼저 수도꼭지를 잠근 후 호스를 분리해 줍니다. 분리할 때 물이 튈 수 있으니 손이나 수건으로 덮고 분리해 주세요. 호스를 아래로 향하게 내려놓으시면 호스 안에 물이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남아있는 물을 제거하시면 되고, 스팀 물통을 사용 중이시라면 건조기 상단의 물통을 분리해서 내부의 물을 모두 비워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배수입니다. 급수 방법이 두 가지였던 것처럼 건조기 배수 방법 역시도 두 가지인데요. 이것도 역시 어떻게 설치가 되어 있는지 먼저 확인해 주세요. 배수 호스를 이용 중이시라면 호스가 꺾여 굴곡이 생기지 않게 잘 펴주시고, 배수 물통을 사용 중이시라면 통 안의 물을 건조기를 사용할 때마다 항상 비워주세요. 이렇게 배수 쪽까지 확인을 해보았다면 남은 것은 잔수이죠. 우선 건조기 내부의 잔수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건조기 송풍 코스를 작동해줍니다. 전원, 송풍 코스, 동작 일시정지 버튼을 작동해서 이에서 삼 분 정도 진행 후 종료시켜주세요. 건조기도 급배잔 점검 완료! 지금까지 엘지 스마트 시니어였습니다. 안녕!